여러분, 오십 대 이후엔 절대로 빚내서 투자하지 마세요. 한 종목에 올인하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절대 창업부터 덜컥 시작하지 마십시오. 이 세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노후가 한순간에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지금부터 오십 대 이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재테크 세 가지, 그 이유와 구체적인 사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오십 대 여러분의 경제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가 가득한 채널입니다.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부터 눌러주세요. 첫 번째, 오십 대 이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재테크는 바로 빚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. 최근 몇 년간 저금리 시대를 겪으면서 대출받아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한 분들이 많았습니다. 실제로 잘 되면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죠. 그런데 왜 오십 대 이후엔 절대 빚내서 투자하면 안 되는 걸까요? 그 이유는 오십 대는 은퇴 시기가 코앞이라 한 번 실수하면 다시 돈을 모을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때와 달리 한 번의 큰 손실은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. 최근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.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김모 씨는 퇴직금을 모두 투자하고 추가로 은행에서 대출까지 받아 부동산에 투자했습니다. 하지만 금리가 오르고 집값이 하락하자 김 씨는 이자 부담이 커져 결국 집을 급매로 팔고 큰 손실을 보고 말았습니다. 지금은 퇴직금도 날리고 빚만 남은 상황이 되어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투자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. 오십 대 이후에는 빚내서 하는 무리한 투자를 피하고 안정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재테크 전략입니다. 두 번째, 오십 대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재테크는 바로 한 종목의 올인 투자입니다. 여러분 주변에도 어떤 종목으로 큰 돈 벌었다는 이야기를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이야기에 혹해서 큰 돈을 특정 주식이나 암호화폐에 전부 투자하면 큰일 납니다. 최근에도 이차 전지와 관련된 주식이 유행하자 오십 대 이모 씨는 주변 사람들의 성공담을 듣고 전 재산을 모두 투자했습니다. 처음에는 잘 오르더니 갑자기 급락하기 시작했고 결국 큰 손실을 입고 말았습니다. 오십 대 이후의 투자 원칙은 반드시 분산입니다. 주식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분야의 다양한 투자처에 자산을 골고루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. 위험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곧 최고의 재테크입니다. 중요한 정보 놓치면 늦습니다. 오십 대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다양한 정보 계속 받아보려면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마지막 세 번째, 오십 대 이후 절대로 피해야 할 재테크는 바로 충분한 준비 없이 무작정 창업하는 것입니다. 은퇴 후 많은 분들이 새로운 인생을 꿈꾸며 치킨집이나 카페를 창업합니다. 그러나 현실은 어떨까요? 실제로 창업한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 년 이내에 문을 닫습니다. 특히 오십 대에 창업하면 실패했을 때 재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이미 모아둔 노후자금을 투자했다가 실패하면 다시 시작할 시간과 여력이 없기 때문입니다. 최근 오십칠 세 최모 씨는 은퇴금으로 카페를 차렸지만 손님이 예상보다 적었고 높은 임대료와 인건비를 감당하지 못해 이 년 만에 폐업하고 말았습니다. 퇴직금을 모두 날리고 생활비마저 힘든 상황입니다. 여러분, 창업을 하려면 반드시 철저한 사전 준비와 소규모 창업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하는 방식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. 창업은 충분한 경험과 준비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.
그렇다면 오십 대 이후 가장 이상적인 재테크 방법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안전한 연금과 예금을 늘리는 것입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원금 보장입니다. 원금 손실 위험이 없는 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저축 상품을 활용해 안정적인 노후 생활자금을 확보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시니어 우대 금융상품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. 금리 우대 예금이나 연금보험 등을 활용하면 추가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재무 설계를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. 투자는 자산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제한하고 나머지는 반드시 안전자산에 묶어두는 전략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투자에 실패하더라도 큰 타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십 대 이후 재테크는 한번 실수하면 돌이키기 어렵습니다. 지금 알려드린 세 가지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알려드린 내용 외에도 앞으로 여러분의 경제생활에 꼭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명한 노후를 준비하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똑똑한 하루가 늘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